그래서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드디어 일 년 만에 신곡을 들고 나오셨다고 합니다.
신곡이다!
야! 얼마나 좋을까?
어떤 곡입니까?
저희 이번 미니 팔 집 Dun Dun Dance라는 곡이고요. 저희 오마이걸 색깔과 되게 잘 어울리는 청량하고 시원한 댄스 팝 곡이에요.
자, 저희가 무대를 마련했는데 좀 살짝 보여줄 수 있을지.
어, 예. 아, 그럼요, 그럼요.
네,
네, 좋습니다.
첫 공개.
오, DunDunDance?
<laughs> 네.
네.
던던던.
오, 어, 춤이 오, 되게 뭔가 독특한데?
어. 어, 그러니까 중독성 있네.
그죠? 안무가 되게 유행이 될 것 같아요.
어,
그러니까
아, 그래요?
진짜요?
챌린지 많이 할 것 같은데.
그러니까 맞아.
이게 노래 제목이 뭐예요?
이게 Dun Dun Dance라.
Dun Dun Dance.
아, 아, 아니 난 댄스 이름이 Dun Dun Dance인 줄 알았어.
아까 말씀드렸는데.
아, 이름이 DunDunDance, 노래
아. 제목. 네.
네,
제목
제목이?
이름이 함께 춤추자고.
Dun Dun Dance.
Dun Dun Dance.
오늘부터 추겠습니다. 예.
음.